그렇지. 좀만 이따 가자. 더 이상 스트레스 받고 싶지 않아. 와, 와, 씨발. 와, 이게 맞아? 일눈이? 와, 제발. 와, 씨발. 와, 말도 안 된다, 진짜. 육십 퍼센트란 말이야. 장눈을 끼는 게 맞아? 설마 이래서 날아가지 않겠지? 그렇지. 이래서 날아가지 않아. 일단, 아, 씨. 참. 삼눈을 다섯 개 날리고 룬에만 백만 쓴 것 같다. 아, 뭐, 와, 머리 뜨겁다. 와, 으아, 마지막에 또 룬이 나오다니. 이게 뭐야. 나 원래 삼눈.